우리의 일상 식단에 포함되는 과일과 채소들은 비타민, 식이섬유, 미네랄과 같은 필수 영양소가 풍부합니다. 그러나 이들을 어떻게 섭취하느냐에 따라 그 영양소의 흡수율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께 소개하고자 하는 것은 생으로 섭취할 때보다 익혀 먹었을 때 영양소가 증가하고 건강에 더욱 유익한 음식들입니다. 전문가들은 이러한 음식들이 익혀 먹었을 때 보약 못지않은 놀라운 효능을 발휘한다고 강조합니다. 특히 당근은 그 예로 강력한 항산화 성분인 베타카로틴을 다량 함유하고 있습니다. 이 성분은 체내에서 비타민 A로 변환되어 면역력과 저항력을 강화시킵니다. 또한 활성산소로부터 세포 손상을 막고 염증 및 암 예방에도 기여합니다. 비타민 A는 시력 보호 및 야맹증 예방에도 효과적입니다. 흔히 당근을 생으로 먹거나 주스로 만들어 마시는 경우가 많은데 기름에 조리해 먹는 것이 더욱 바람직하다고 합니다. 베타카로틴은 기름에 녹는 지용성 비타민으로 생으로 섭취할 경우 흡수율이 8%에 불과하지만 익혀 먹을 경우 이는 30%로 증가합니다. 기름과 함께 조리할 경우 체내 흡수율은 놀랍게도 60에서 70%까지 상승합니다. 따라서 당근 주스를 마실 때는 올리브 오일 몇 방울을 추가하거나 기름에 익혀 먹는 것이 매우 권장됩니다. 마늘은 또 다른 예로 강한 냄새와는 별개로 그 건강상 이점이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마늘을 익혀 먹으면 매운맛을 내는 알리신이 파괴되고 에조인이라는 새로운 물질이 생성됩니다. 이 성분은 혈소판 응집을 방지하여 혈전 생성을 막고 체내 지방세포 축적을 억제하여 비만, 고지혈증, 동맥경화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한 연구에 따르면 에조인을 실험 쥐에게 정기적으로 섭취시켰을 때 체중 증가가 현저히 감소하고 중성지방의 간세포 축적을 막는 효과가 있었다고 합니다. 익힌 마늘은 생마늘에 비해 폴리페놀과 플라보노이드 함량이 높아져 노화 방지에도 효과적입니다. 세 번째로 토마토는 타임지가 선정한 세계 10대 슈퍼푸드 중 하나입니다. 라이코펜, 비타민, 미네랄 등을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으며 이 라이코펜은 특히 항산화 성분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라이코펜은 베타카로틴의 2배에 달하는 항산화 능력을 지니고 있어 나쁜 콜레스테롤 축적을 방지하고 혈관을 부드럽게 해 심혈관 질환 예방에 크게 기여합니다. 일본 연구팀의 연구에 따르면 20세에서 74세 사이의 남녀 481명을 대상으로 토마토 주스를 일정량 마시게 하고 혈압과 중성지방, 혈중 콜레스테롤, 공복 혈장 포도당 수치 등을 측정했습니다.
1년간 토마토 주스를 섭취한 결과 평균 혈압이 3% 감소하고 고콜레스테롤 수치를 가진 125명 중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가 3.3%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연구팀은 토마토 속 라이코펜이 동맥 내 플라크 쌓임을 방지한다고 설명하며 자주 섭취할 것을 권장했습니다. 라이코펜은 지용성 성분이므로 올리브 오일과 함께 볶아 먹으면 체내 흡수율을 높일 수 있습니다. 평소 토마토를 좋아한다면 올리브 오일과 함께 볶아 건강 개선에 도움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네 번째로, 사과는 아침에 먹는 금사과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건강에 유익합니다. 사과에 함유된 펙틴은 장 운동을 활발하게 하고 배변을 촉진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생으로 먹어도 좋지만 사과를 익혀 먹으면 펙틴과 항산화 성분들이 증가해 건강 개선에 큰 도움이 됩니다. 또한 사과는 비타민C가 풍부하여 면역력을 높여주며 다이어트, 항암, 심혈관 질환 및 당뇨 예방 등에 효과적입니다. 대부분의 과일 껍질에는 과육보다 최대 3배 이상의 항산화 성분이 포함되어 있어 깨끗이 씻어 껍질째 섭취하는 것이 이점이 많습니다. 사과를 익혀 먹는 방법은 다양한데 적당한 크기로 자른 후 과육이 부드러워질 때까지 프라이팬에 익혀 먹거나 애플파이나 토스트를 만들어 먹는 것도 좋습니다. 단, 위장 기능에 문제가 있는 분들은 저녁에 사과를 섭취하면 위산 분비가 촉진되어 불편함을 느낄 수 있으니 주의가 필요합니다. 다섯 번째로, 파인애플은 그 부드럽고 달콤한 맛과 향으로 모든 연령층에게 사랑받는 과일입니다. 파인애플을 익혀 먹으면 단백질 분해 효소인 브로멜라인의 함량이 증가하여 소화 촉진 및 염증 치료에 효과적입니다. 과학저널인 플랜타 메디카에 발표된 연구에 따르면 브로멜라인은 기존 화학요법에 사용되는 항암제보다 뛰어난 항암 효과를 보이며 생존율을 증가시킨다고 합니다. 특히 브로멜라인은 건강한 정상세포에는 영향을 미치지 않고 암세포에만 작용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처럼 과일과 채소를 어떻게 섭취하느냐에 따라 그 효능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오늘 소개한 음식들은 생으로 먹어도 좋지만 익혀 먹을 경우 영양소가 증가하고 체내 흡수율이 높아져 건강에 큰 도움이 됩니다. 평소에 생으로 자주 섭취하셨다면 오늘부터는 익혀서 먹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며 앞으로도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오늘도 건강하세요.